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한일 일을 진행하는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한일 비즈니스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한국에 있는 많은 주재원 교육과 그리고 일본에 가시는 많은 한국 기업의 주재원 교육을 하는데요. 그때 아주 중요한 개념이 이 개념입니다. 한국에 일본을 잘 모르시는 분한테는 약간 상상하기가 어렵고 또 한국을 모르시는 일본 사람한테는 참 상상하기 어려운데요. 일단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만 알고 계셨으면 하거든요. 일본 사람은 한국 사람이 상상도 못하는 정도 발생하는 모든 문제를 찾아서 대책을 세우고, 그리고 다른 부서의 관계자하고 이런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렇게 도와주세요 라고 합의를 얻고 그리고 스타트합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까지가 굉장히 긴데요. 한번 스타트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스무스하게 진행됩니다. 또 한국은 일본 사람과 다르게 시작이 반이다 라고 해서 빨리 진행하는데요. 어, 일본 사람은 단돌이 큐브라고 합니다. 단돌이는 준비라는 말이고 큐브는 구십 퍼센트라는 말인데요. 일본 회사에서는 신입사원 때 준비가 끝나면은 구십 퍼센트 일이 끝난 것이다 라고 많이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그 프로젝트가 없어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한국은 준비만 해도 <laughs> 구십 퍼센트 끝난다고 생각을 당연히 안 하고 시작하면은 오십 퍼센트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방식은 잘 되면은 큰 성과가 있고 그리고 빨리 진행할 수 있는데 관계자의 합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가능성이 낮은 문제에 대해서는 대책이 없이 진행하기 때문에 나중에 큰 문제가 생겼을 때는 프로젝트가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은 일본 사람과 같이 일을 할 때 정말 일본 사람은 무서워하고 리스크만 생각을 하고 늦으니까 답답하다 라고 하고요. 일본 사람은 정말 한국 사람은 준비 없이 일을 대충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왜 한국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한국 사람은 발생하는 문제를 뛰면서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일본 사람은 그거 못하거든요. 이거 국민성 문제도 있지만 일본은 모든 거 합의하에 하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도와달라고 해도 합의가 안 돼 있으면 아무도 도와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뛰면서는 해결을 못하는데 한국은 문제가 생기면 그 합의가 안 되더라도 부탁한다고 뭐 어떻게 좀 해달라 하면은 한국 사람이 정이 많기 때문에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국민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은 이렇게 빨리 진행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뛰면서 해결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빨리 진행하고요. 일본 사람은 혹시 문제가 생기면 해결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검토하고 합의하고 진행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한일 비즈니스 해왔는데 곧 잘 될 것 같은 일도 이것 때문에 안 되게 파탄이 되는 경우가 꽤 많았었어요. 서로가 같이 하고 싶은데 그 문화 차이 때문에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일본 사람과 일을 할 때는 정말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좋은 사례가 하나 있어요. 어떤 한국 대학교가 일본 대학교하고 자매 관계하고 싶다고 신청했는데 삼 년 지나도 검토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대학교 교수님한테서 연락이 왔거든요. 간자상 이게 삼 년이나 되는데 진짜 검토 중인지 한번 알아봐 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 일본 대학교에 아는 교수한테 물어봤거든요. 물어봤더니 아직 검토 중이라고. 한국은 아니 자매 관계가 생겨도 유학생 교환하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중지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데, 일본 대학교는 자매 관계라는 것은 결혼 관계와 똑같다. 그래서 한번 자매 관계 생기면 평생 오래오래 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결론 못 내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 사람이 경제 합리성이 없을 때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뭐 이득이 있으면 빨리 하고 이득이 없으면 그냥 해산하자 이렇게 시원하게 하는데, 일본 사람은 또 경제성과 다른 사고방식이 있어서 일본을 모르는 한국 사람은 약간 당황스러운 일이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나 그런 부분이 일본과 한국의 진행 방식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언젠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